가사에 그런 부분이 있어요. 어, 나는 사실 너를 위해 태어났다. 하지만 토 나온다. 그런 말이. 예.
넌 잘 모르겠지만 비밀인데 사실 난 널 위해 태어남. 미간지 풀이지 마. 말 안 해도 잘 알아. 응, 나도 토 나와.
현아랑 헤어지면 안 하죠, 이제 사랑을.
어, 이거 초록 최수종이네, 초록 최수종.
딱딱해.
미간지 풀이지 마. 말 안 해도 잘 알아.
아, 표정에 진심이 보이는군요, 역시.
응, 나도 토 나와.
존경하는 사람 중에 현아가 제일, 어. 현아를 그냥 제일 존경해요, 제가.
미간지 풀이지 마.
어, 알고 있었어요?
말 안 해도 잘 알아.
아니면, 아니, 표정. 표정.
응, 나도 토 나와.
아니, 표정.
토끼가 서 있는 거예요. 그래서 토끼 풍선이,
아, 아, 놀랐겠군요, 굉장히.
그래서 어, 웬 토끼 풍선이지? 하고 쳐다보고 있는데 토끼 풍선이 <laughs> 으 이러면서 뛰어, <laughs> 뛰어와서 기절했습니다.
진짜 쓰러졌어요, 근데.
리얼로 기절.
제가 진짜 진짜 병신 같은 게
과했군요. 아니, 괜찮아요. 그럴 수 있어요.
축하해 이 정도로 했어야 되는데, 예, 창피한 거예요.
짜잔인데. 그, 그, 아, 뭔지 알 것 같습니다.
갑자기 갑자기 막 부끄러운 거예요, 제가.
아, 알아요, 알아.
에라 모르겠다면서 아! 하면서
아, 그래서 도라이라고 하는 거군요.
네.
병신 같지만 더 멋있어. 맞춰 나마스테. I'm a bad stupid cool. 매운맛 마라탕. I'm a bad stupid cool.
어떤 식으로 그럼 대처를 했어요? 기절한 현아를 보면서?
아, 그냥 들고 다시 이제 안으로 왕자랑 공주처럼 그때.
아, 왕자는 공주를 기절시키지 않아요.
제가 진짜 진짜 병신 같은 게.
과했군요.
병신 같지만 더 멋있어. 맞춰 나마스테. I'm a bad stupid cool.